여러분 안녕하세요. 독일어 미키키의 키키입니다. 오늘도 Alles Deutsch 다 독일어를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제가 오늘도 미묘 독일어를 가지고 나왔는데요. 오늘의 단어는 welch 하고 was für ein이에요. 두 단어 다 어떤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인데 어떤 상황에서 적절하게 사용할 수 있는지 저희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welch라는 Interrogativpronomen, Fragepronomen이라고도 하죠. 의문 대명사죠. 부터 살펴보자면 Welchen Pullover hast du dir gestern gekauft? 어저께 어떤으로 해석이 되죠. 어떤 풀로버를 어저께 샀니? 이 얘기가 되는 거죠. 그러면 지금 얘기하는 와중에 이 까만 풀로버랑 이 빨간 풀로버랑 그 다음에 이 보라색 풀로버는 지금 서로 대화하는 상대들이 두 사람이 알고 있는 대상들이에요. 그 중에서 어떤 걸 샀냐고 얘기를 할 때 Welchen Pullover hast du dir gestern gekauft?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 대답도 딱 나와 있는 요 세 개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정해진 정관사로 대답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den roten 이렇게 대답을 해주시면 돼요. 예를 들어 이 welchen Pullover 대신에 was für einen Pullover hast du dir gestern gekauft 이렇게 얘기한다면 정해진 애들이 없어요. 그냥 어떤 형태의 풀로버를 얘기하는 거죠. 이거는 제가 뒤에 가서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릴게요. 그 다음에 또 문장을 살펴보면 Für welches Auto interessierst du dich? 자, 요 문장 형태를 보면 지금 welches가 맨 처음에 나오지 않고 지금 전치사가 나오죠. 이런 형태가 굉장히 자주 있는데요. 그 이유는 지금 interessieren 동사 때문이죠. 이 interessieren 동사가 sich interessieren für잖아요. 그래서 요런 경우에는 요 전치사가 이렇게 맨 앞으로 빠져나옵니다. 그래서 für welches Auto interessierst du dich? 자, 이 질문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차가 몇 대가 이렇게 초이스로 세워져 있을 거예요. 아니면 서로 얘기하면서 어떤 차, 어떤 차, 어떤 차 이런 식으로 뭔가 정해놓은 차들이 있을 거예요. 그랬을 때 für den BMW 이렇게 대답을 하는 거죠. 이거 역시 정관사로 받아요. 그 얘기는 welch라고 질문을 했을 때 특징이 일단 정관사로 대답한다는 게 여러분들 알아두셔야 될 그런 힌트라면 힌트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죠? 그런 형태가 되겠고요. 자, 그렇다면 Was für ein을 한번 살펴볼게요. 그럼 was für ein은 언제 쓰냐? Was für einen Pullover möchten Sie? 어떤, 자, 해석은 한국말로 해석할 땐 똑같아요. 어떤 풀로버를 원하세요? 그러면 einen Kapuzenpulli라고 대답을 했어요. 자, 차이 한번 보실게요. Was für einen이라고 질문을 했을 때는 부정관사로 대답을 하죠. Einen Kapuzenpulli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자, 그럼 여기서 말하는 어떤 풀로버는 어떤 거냐면 여기에 옵션으로 나와 있는 애들이 없어요. 지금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예요. 그냥 어떤 종류의 풀로버를 원하냐 이렇게 이해를 하셔도 무관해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나는 모자 달린 걸 원해. 그렇기 때문에 einen Kapuzenpulli라고 대답을 한 거죠. 아니면 뭐 나는 뭐 줄무늬 있는 걸 원해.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든 어떤 종류를 물었을 때 대답을 할 수 있는 경우예요. 이런 경우는. 그럼 예를 들어 여기 두 번째 문장에서도 Was für ein Auto fährst du? 이렇게 물었어요. 그러면 이 친구는 지금 여기서 물어보는 거는 여기 있는 차들 중에 너가 어떤 걸 타냐고 질문한 게 아니에요. 여기서는 어떤 종류의 차를 타냐라고 물어본 거예요. 전혀 모르는 상황에서 그냥 어떤 차 타? 이런 거죠. 그랬을 때 einen Kombi, 나는 컴비를 타. 차 종류를 얘기를 해준 거죠. 예를 들어 여기서 Welches Auto fährst du? 이렇게 질문을 한다면 여기 만약에 was für ein이 아니라 welches라고 질문을 했다면 어떤 얘기가 되냐면 여기 세워져 있는 차들 중에 너는 어떤 차를 타는 거야? 이렇게 더 질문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기서 대답할 때도 뭐 예를 들어 den kleinen VW da hinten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이때 당연히 뭐 den kleinen VW da hinten, 그렇죠? 저기 뒤에 있는 Volkswagen 차, 작은 Volkswagen 차를 나는 타. 이렇게 이제 대답을 할 수 있는 거죠. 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welch라고 질문을 할 때는 정확하게 옵션들이 있고 그 옵션 중에 하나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was für ein이라고 했을 때는 그런 옵션 중에 하나라기보다는 어떤 종류를 물어보는 거예요. 전혀 모르는 상황에서 어떤 종류, 뭐 어떤 종류의 자동차 아니면 뭐 어떤 종류의 빵 이런 식으로 이제 물어보는 거죠. 조금 이해가 되셨나요?
또 다른 예문을 들자면 이런 거예요. Was für eine Jacke suchst du? 어떤 자켓을 찾는 거야? 그러면 뭐 eine leichte Windjacke. 아니 바람막이, 가벼운 바람막이를 찾고 있어. 이렇게 이제 대답이 가능하고 만일 여기서 welche Jacke suchst du 하면 어떤 자켓 찾는 거야? 그러니까 이 중에서 어떤 거 찾는 거야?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쉬울 거예요. 그러면 대답도 뭐 예를 들어서 Die Jacke, die ich gestern getragen habe. 내가 어저께 입었던 그 자켓. 뭐 이런 그 잠바. 이런 식으로 대답을 할 수 있는 거죠. 좀 이해가 되셨죠? 어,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가 이제 문법적인 걸 한번 잠시 살펴볼게요. 자, 요 테이블이 제가 만들어 봤는데 요게 이제 변화예요. 여러분 좀 재미없어 보이죠? 바로 이렇게 테이블이 나오니까 재미가 없어 보이지만 여기 보면 제가 격을 써놨고요. 1격 Nominativ, 2격 Genitiv, 3격 Dativ, 4격 Akkusativ. 그 다음에 여기 maskulin, 남성, Neutrum, 중성, feminin, 여성, Plural, 복수 이렇게 써놨고 지금 각각 어떻게 변하는지 지금 이렇게 쭉 써놨어요. 요거 변하는 건 사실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예요, 여러분. 여기 보시면 welcher, welches, welchem, welchen, 그죠? 우리 정관사 변하는 거랑 굉장히 흡사하죠. Der, des, dem, den 이런 식으로요. 그쵸? <clears throat> 요거 was für ein도 이렇게 참고하셔서 보시고요. 여기 단지 was für ein 같은 경우에는 뒤에 명사가 올 때는 was für ein이고요. 만일 뒤에 명사가 생략이 되었을 때는 was für einer로 해주시면 돼요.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요 부분만 좀 신경을 쓰시면 되고 나머지 뭐 변화는 여러분들이 한번 다시 살펴보시고 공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공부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버튼 잊지 마세요. Bis dann. Tschüss.